예.
지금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어, 기획안만 이렇게 선생님한테 전달 드립니다. 네, 바로 와서 보시는 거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 반갑니다.
<laughs> 어, 이번 시간에도 한 인물 준비를 하게 됐어요.
<laughs> 예, 예.
조금 기대가 되는 시간이에요. 좀 어떤 기운이 나올지, 어, 선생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실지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우선 그러면 정보 먼저 제공하겠습니다.
예. 지금 삼재인데 올해 이동수가 보이거든요.
네. 음,
시월 달하고 어머 이야 구십 삼월 달 소속사를 옮기는지 방송국을 옮기는지 이동수가 보이면서 건강, 건강이 안 좋아요.
음,
건강을 좀 조심하시라 그러네. 위가 좀 안 좋게 들어와요. 건강 좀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동수가 막 크게 보입니다. 소속사 옮기시려나. 그게 시월, 내년 삼월. 이거 하나 물어볼게. 이 양반 탤런트예요.
예, 탤런트입니다.
예, 탤런트.
아, 탤런트라고 하면은 배우 쪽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아, 배우는 아니에요.
연속극 나는 게 아니고 다 개그맨 그쵸?
예. 어, 그냥 방송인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방송인도 어떤 방송이냐, 개그냐, 아니면 연속극이냐, 아니면 아나운서냐. 내가, 내가 본 바로는 이영자는 아닐 테고.
개그로 하겠습니다. 어, 이영자 씨 아닙니다.
음, 음, 음. 근데 경, 정선인가 경선인가 이정선인가 그쪽 계통 아니에요?
어, 지금 이름을 모르셔서 그렇지 대충 맞는 것 같아요. 누군지 아, 지금 약간 좀 짐작이 가셨죠?
그러니까 이름을 내가 보다시피 티비가 없다 보니까 연예인 이름은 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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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 사람은 역시 활동량이 많아. 근데 다만 요걸 좀 조심하라 그래. 입을. 입을 조심하면 괜찮다 그러세요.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은 떴다 해도 잠깐 주춤하다는 형국이야. 지금 크게 나가, 잘 나가요?
그래도 엄청 잘 나가, 그러니까 엄청 이제 유명하시죠? 그래도 유, 유명하시고.
그게 잘 나간다 해도 잠시 주춤한 형국이다 그래.
음,
내년까지 조심, 조심 좀 하셔야겠어. 아직 큰 빛이 안 보여요. 저기 마냥. 이 저기 누구 얘 요번에는 가져온 사람들이 크게 크게 빛 보는 사람들이 없어.
음,
그러니까는 이 임자생 나는 사람도 잘 나간다 하더라도 그게 확, 아, 내가 연예인 몰라서 이름 몰라서 그래. 자꾸 이정선이 같은 그 이미지가 보여. 이영자 같은 그 이미지 그쪽 계통인가 봐.
음,
내년까진 조심하시다 그러네. 내년 가을까지 건강 조심하다 그래. 응? 내년 가을까지 이 양반은 건강 조심하시다 그래요.
음,
그리고 내년에, 내년 삼월 달에 소속사가 옮기든지 집을 옮기든지 유동수가 있으니까 집을 좀 이사해 봤으면 좋겠어요.
음,
어느 집인지 모르겠는데 주소만 알면 좋겠는데 사는 잠자리가 편치가 않다 그래.
음,
그래서 이사를 해봤으면 좋겠다 그래.
음.
큰 빛 못 받아요 지금.
음.
누구예요?
어, 이분은요, 방송인 또는 개그우먼 정선희 씨입니다.
이정선, 정선희 그, 그 여자야.
정선희, 예, 예,
이정, 이정선을 내가 정선이라고 얘기한 거야.
예, 맞아요. 누군지 대충, 예, 예, 알고 있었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이, 이가 나왔구나. 그러니까 자꾸 나는 이정선, 이정선이 한 거지.
음,
지금 사람 잘 나가요?
아니요, 그렇게, 예.
응. 자꾸 이게 들어와.
이제 정선희 씨가 이제 과거에 남편분이랑 좀 그렇게 되고 나서 많이 힘드셨잖아요.
예.
예.
근데 일단은 이거 조심하고.
음,
음, 건강 조심하라고 했으면 좋겠어.
음,
이 사람 뭐라고 말할 말이 없어.
음. 뭐 앞으로의 기운은 좀 어떨까요?
내년까지 조심해야 돼.
음,
내년까지 조심하고 후년부터는 괜찮아. 내후년. 사는데 이사했으면 좋겠어.
음,
사는 터가 안 좋다 그래. 이 연예인이고 개그맨이고 정치인이고 구독하시는 구독자님들, 이사하실 때는 웬만하면 무속인들이나 아니면 스님들한테나 한번 가셔서 주소를 대고 이사 방향이나 이사 날짜나 한번 상의, 상의를 해보세요. 그리고 이사하셨으면 좋겠어. 왜냐면 옛날부터 이사 잘못 가면 가족 간에 싸우고 식구가 아프고 재산이 나가고 하는 형국이 많이 들어오는데, 어, 이사 가실 때나 자리 옮길 때는 스님이나 우리 무속인들한테 잠시 상담 좀 하시고 해서 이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본반 정선희 씨 사는 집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정선희 씨 웬만하면 내년에 이동수가 있으니까 이사를 하셔서 그저 지나간 과거 다 잊어버리시고 옛날 모습, 활기찬 모습 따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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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그 시대 후년에 올 것 같아요. 그때 찾아오세요. 아니 곧 기운 내셔서 옛 전성기 찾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